암송성구인 시편 23편 말씀을 봉독해드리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거룩하신 하나님의 불꽃 같으신 눈빛과 그 얼굴빛을 오늘도 저희가 바라보며 이 하루를 시작하게 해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저희의 삶을 오늘도 지켜보시며 또 함께 임재하시며 저희의 걸음에 동행하시는 것을 저희가 오늘도 민감하게 두렵고 떨림으로 자각하며 그 하나님의 함께하심에 합당한 자들로 행할 수 있도록 이 아침 첫 시간부터 저희의 마음을 깨워주시고 저희의 영혼을 하나님의 진리와 성령으로 민감하게 하시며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의 영혼이 하나님 앞에 새롭게 소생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의 공급하시는 참 생명과 은혜가 없이는 저희의 마음이, 저희의 영혼이 죽은 자와 다를 바 없이 죄 가운데 처하며 생기를 잃기 쉬우나 오직 하나님이 저희에게 새 힘을 공급하실 때에 저희를 바깥으로부터 짓누르는 어떠한 압력과 또 어려움들 속에서도 저희가 소생함을 입고 생기를 가지고 이 하루길을 행할 수 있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성령으로 저희들을 충만케 하사 마른 뼈와 같은 저희들을 주의 은혜 가운데 참 생명 가운데 충만케 하시고 풍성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저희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들이 거룩하게 품어지게 하시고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 저희가 오늘도 씨름하며 애쓸 때에 하나님께서 아름다운 결실들을 허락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지혜를 주시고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온전한 사랑의 충만함을 더하여 주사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열매를 산 제사로 올려드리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저희의 마음과 생각과 계획과 저희의 행함 속에, 저희의 삶의 모습들 속에 거룩하신 하나님과의 동행을 가로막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임재의 영광이 드러나는 것을 가로막는 연약함과 죄악의 모습들은 없는지 살피게 도와주시고 오늘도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저희들을 정결하게 하여 주시고 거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앞에 오늘도 저희의 삶과 가정을 또한 돌아보며 주의 진리로 주의 보혈의 은혜로 저희들을 씻어주시고 새롭게 하여 주시기를 간구하며 오늘도 저희 하루의 걸음을 주님 앞에 온전히 의탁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레위기 6장 14절에서 30절까지 말씀입니다. 레위기 6장 14절에서 30절까지를 봉독하겠습니다. 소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아론의 자손은 그것을 제단 앞 여호와 앞에 드리되 그 소제의 고운 가루 한 움큼과 기름과 소제물 위에 유향을 다 가져다가 기념물로 제단 위에서 불살라 여호와 앞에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하고 그 나머지는 아론과 그의 자손이 먹되 누룩을 넣지 말고 거룩한 곳 회막들에서 먹을지니라. 그것에 누룩을 넣어 굽지 말라. 이는 나의 화제물 중에서 내가 그들에게 주어 그들의 소득이 되게 하는 것이라. 속죄제와 속건제같이 지극히 거룩한즉 아론 자손의 남자는 모두 이를 먹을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에서 대대로 그들의 영원한 소득이 됨이라. 이를 만지는 자마다 거룩하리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자손이 기름 부음을 받는 날에 여호와께 드릴 예물은 이러하니라. 고운 가루 10분의 1 에바를 항상 드리는 소제물로 삼아 그 절반은 아침에 절반은 저녁에 드리되 그것을 기름으로 반죽하여 철판에 굽고 기름에 적셔 썰어서 소제로 여호와께 드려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하라. 이 소제는 아론의 자손 중 기름 부음을 받고 그를 이어 제사장 된 자가 드릴 것이요 영원한 규례로 여호와께 온전히 불사를 것이니 제사장의 모든 소제물은 온전히 불사르고 먹지 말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라. 속죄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속죄제 제물은 지극히 거룩하니 여호와 앞 번제물을 잡는 곳에서 그 속죄제 제물을 잡을 것이요 죄를 위하여 제사드리는 제사장이 그것을 먹되 곧 회막들 거룩한 곳에서 먹을 것이며 그 고기에 접촉하는 모든 자는 거룩할 것이며 그 피가 어떤 옷에든지 묻었으면 묻은 그것을 거룩한 곳에서 빨 것이요 그 고기를 토기에 삶았으면 그 그릇을 깨뜨릴 것이요 유기에 삶았으면 그 그릇을 닦고 물에 씻을 것이며 제사장인 남자는 모두 그것을 먹을지니 그것은 지극히 거룩하니라. 그러나 피를 가지고 회막에 들어가 성소에서 속죄하게 한 속죄제 제물의 고기는 먹지 못할지니 불사를 지니라. 아멘. 오늘도 계속 이어서 소제와 속죄제를 드리는 규례에 대해서 이미 앞서 소개가 되었지만 제사장들에게 좀 더 특별하게 주어지는 지침과 규례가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살펴보면서 우리가 가장 먼저 주목할 것은 제단 앞을 일컬을 때 곧 여호와 앞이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이미 하나님께서 무소부재하시는 하나님이시며 공간의 제한을 받지 아니하시는 초월적인 하나님이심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표현 속에서 하나님께서 특정한 장소가 여호와 앞으로 인정되어지는 장소라고 언급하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공간적인 제한을 받으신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특별한 임재에 대한 언약을 밝혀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이 제단 앞에서 그들에게 더 특별한 방식으로 임재하심을 드러내어 주시고 그들과 만나 주시고 그들을 대면하여 하나님과의 관계를 형성하시고 누리게 하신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제사를 드리도록 하나님께서 구별하여 세우신 이 성막 안에서 제단이라고 하는 구체적인 한 장소를 하나님께서는 여호와 앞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신데, 그러므로 이 제단 또 성막 그리고 그 안에서 이루어지는 제사라고 하는 제도를 통하여서 구체적이고 드러난 이 공간의 실제적인 모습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그것의 의미를 밝혀주시고 그것의 상징성을 통하여 초월적이고 영적인 의미들을 그들에게 확인시켜 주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제단 앞을 기억할 때마다 그것이 여호와 하나님의 앞이라고 하는 사실을 상기해야 했고, 또 그들의 삶이 하나님 앞에 놓여진 삶이라고 하는 것을 상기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와 같은 제도를 통하여서 그들의 삶이 여호와 앞에서 이루어지는 삶이 되어야 함을 그들에게 상기시켜 주시고 또 확인시켜 주고 계셨던 것입니다. 우리 고신 신앙의 중요한 표 중에 하나가 코람데오인데 하나님 앞에서라고 하는 뜻입니다. 우리 성도의 모든 삶은 그 누구의 앞도 아니라 여호와의 불꽃 같으신 시선 앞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날마다 의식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사는 삶이어야 한다는 것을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 앞에서 이루어지는 삶이지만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구체적인 장소로서 하나님이 언약으로 그들에게 허락하신 이 제도의 한 장소를 특별히 여호와 앞이라고 구체적으로 언급하시면서 그들의 삶을 하나님을 늘 의식하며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며 그리고 그 임재를 누리며 그리고 하나님의 시선과 하나님의 판단과 하나님의 기준을 늘 기억하며 사는 삶이 되기를 요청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형식적인 제사를 그 제단 앞에서 행위적으로 드리면서도 그들의 마음속에, 그들의 의식 속에, 그들의 모든 삶이 하나님 앞에 있다는 것을 깨닫지 못한다면 그것은 죽은 제사가 될 것입니다. 또한 제사를 드리는 그 제단 앞에서만 하나님을 의식하고 그 제단 앞을 떠나는 순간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는다는 것도 하나님이 의도하신 제사의 의미를 온전하게 실현하지 못하는 그와 같은 행위가 되었을 것입니다. 구체적인 이 제단에서 드려지는 제사, 그 모든 제도와 규례를 지킴을 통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의 삶이 여호와 앞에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상기시키시고 그들 마음에 새겨놓기를 원하셨고, 비단 그 구체적인 장소로서의 제단 앞에서 이루어지는 특정한 제사 행위에서뿐만 아니라 그것을 통해 대표되어지고 상징되어지는 그들의 모든 삶을 통해 그들의 모든 삶이 그 제사를 통해 표현되어진 의미로 하나님 앞에 올려지는 산 제사가 되어야 했던 것처럼 그렇게 살아가는 그들의 모든 삶이 여호와 하나님의 불꽃 같으신 눈앞에서 이루어지는 삶이라는 것을 깨닫게 하시고 고백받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이 모든 제사의 규례가 우리에게 상기시키는 중요한 의미 중에 하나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사는 삶이어야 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며 오늘 이 하루도 우리가 많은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 얽혀 살게 되게 되지만 우리가 그들의 시선과 그들이 우리의 삶에 존재하는 것을 의식하는 것보다 훨씬 더 근본적으로 깊고 중요하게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의 시선 앞에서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사는 자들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또한 우리가 그 사실을 우리의 삶 속에서 고백하는 삶을 살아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제사장들에게 소제의 규례와 관련해서 그 제사를 드리고 남는 부분들을 하나님 앞에 소제를 바쳐 올려드리고 남는 부분들을 그들이 취하여 먹도록 하셨습니다. 속죄제에 대해서도 하나님께서는 제사장들이 그 고기를 먹도록 하셨습니다. 물론 보통의 먹는 방법과 그것을 구별하게 하셨는데 특별히 소제의 경우에 있어서는 누룩을 넣지 못하게 하셨고 또 먹는 대상을 제한하셨고 아론의 제사장 남자들만 먹게 하셨고 또 장소를 제한하셔서 성막의 뜰 안에서 먹도록 제한하셨지만 그런 점에서 그것이 일상의 다른 음식과는 분명히 구별되어지는 특별한 것이 되도록 하셨지만 분명한 것은 그것을 그저 태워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말게 하는 것이 아니라 제사장들로 하여금 먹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물론 그 의미 중에 하나는 제사장들에게 그것이 하나의 생계를 유지하는 또 그들의 섬김에 대한 하나님의 보상과 또 그들의 몫이 되도록 하는 의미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의미를 더 넘어서서 이 제사의 본질적인 의미와 관련해서 생각할 때 왜 하나님께서 그 바쳐진 제사의 제물을 먹도록 하셨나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때에 제사가 우리의 삶에서 어떻게 이해되어야 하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묵상해 볼 수 있습니다. 제사에 드려진 제물은 제사를 드리는 사람들과 동일시되었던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제사를 드리기 전에 안수하는 과정을 통해서 바쳐지는 제물들은 제사를 드리는 사람과 동일시 되어졌습니다.
그런데 또한 그 제물은 궁극적으로는 하나님께서 마련하실 제물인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을 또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상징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그 드려진 제사의 제물을 먹는다라고 하는 것은 특별히 제사에 드려진 그 제물과 제사를 드리는 자가 동일시 된다라고 하는 의미의 또 하나의 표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제사를 드리기 전에 안수하는 것을 통해서 동일시가 이루어짐으로써 제사를 드리는 자의 죄가 그 제물에게 전가되어지고, 그래서 그 제물이 죽임당함을 통하여서 제사를 드리는 자가 죄의 대가로서 치러야 할 죽음을 대신 그 제물이 담당한다고 볼 수 있지만, 그 제물이 흠향되어진 뒤에 하나님께 드려진 뒤에 그 제물을 먹는 것은 어떤 의미에서 십자가에서 성취되어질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의 제사의 효력과 그 영향력을 우리의 삶에 우리가 소화하고 우리의 것으로 전유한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합당하게 드려진 그 제사의 효력이 우리의 삶에 내재화되어야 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소제물이든 속죄제든 그 제물로 드려진 것에 대해서 그것을 만진 사람이 거룩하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데, 물론 여기는 해석에 좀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만, 그것을 만지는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구별된 특별한 거룩한 사람들만 그것을 만질 수 있다는 의미로 해석도 가능하지만, 그러나 그것을 만진 사람, 그것과의 접촉이 또한 그 사람을 거룩하게 한다라는 의미로도 해석이 가능한 것입니다. 더더욱 하나님 앞에 합당하게 드려진 제사의 제물을 먹는 것은 더더욱 그 제물의 효력을 우리의 삶에 실체화하고 내재화한다는 점에서 우리가 거룩한 존재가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각인시켜주고 또한 그 의미를 우리에게 강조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오병이어의 기적에서 자신의 몸을 상징하시는 생명의 떡을 사람들에게 먹게 하셨을 뿐만 아니라 최후의 성만찬을 통하여서 마지막 유월절 만찬을 통하여서 제물로 드려지는 유월절 양을 상징하는 주님의 몸을 상징하는 떡과 포도주를 제자들에게 그저 구경하게 하신 것이 아니라 먹게 하심으로 주님이 십자가에서 흘려주실 피와 살찌짐의 그 효력, 구속의 은혜가 우리 각자의 몫으로 우리 각자의 삶에 전유되어져야 하고 체화되어져야 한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계셨던 것입니다.
거룩한 예식을 외적인 행위로 반복하는 것을 넘어서서 우리의 삶 속에, 우리의 존재 속에 그 거룩이 체화되어야 하고 스며들어야 하고 우리 온 삶으로 그 거룩이 흡수되어야 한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그러한 점에 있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거룩한 삶을 열망하고 있고 하나님과의 동행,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진정으로 믿는다고 고백하면서 성찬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신 사람으로서 주님과의 믿음 안에서의 온전한 연합을 이룬 사람으로서 우리의 삶 속에서 얼마나 성화의 열매가 이루어져 가고 있는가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먹었습니다. 먹는 음식이 우리의 육체적인 몸의 체질을 결정하고 우리의 몸의 구성 성분을 바꾸는 것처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먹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그리스도화 되어져야 하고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안겨주시는 그 모든 구원의 혜택들을 누려야 하는데 그것 가운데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열망은 하나님이 그러하신 것처럼 우리가 거룩해지기를 하나님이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거룩한 예식을 행위로서 그저 반복할 뿐만 아니라 그 행위 속에서 진정한 하나님의 갈망을 우리 속에 체화해야 하고 우리의 삶으로 그것을 실현해 내어야 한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오늘 우리의 삶에 하나님 앞에서 더욱 거룩함을 위해 내어드려져야 하고 또 하나님의 그 거룩해 하시는 능력이 스며들어야 할 우리의 삶의 모습들, 우리의 인격들, 또 우리의 가족들의 삶의 모습들, 우리 공동체의 삶의 양식들이 무엇이 있는지 오늘도 계속해서 우리가 우리 자신을 살피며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끊임없는 이 제사의 규례가 백성들의 삶에서 하나님 앞에 올바르게 지켜지고 반복적으로 실행되도록 하심으로써 하나님의 그 중요한 열망을 그들이 끊임없이 상기하고 그 의미들을 곱씹으며 그들의 삶의 거룩을 체화하도록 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믿고 먹은 자답게 우리의 삶에 오늘도 거룩이 체화되어지고 거룩한 습관들이 형성되어지고 거룩한 삶의 모습들이 자리 잡히는 그러한 성화의 성숙이 일어나기를 우리가 열망하며 하나님 앞에 씨름해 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19절에서 23절에 보면 제사장이 기름 부음을 받을 때 그가 드려야 할 소제물에 대해서 알려주시는 내용이 있는데, 제사장은 고운 가루 10분의 1 에바를 소제물로 가져와서 그 가루를 아침과 저녁에 절반씩 철판에 기름을 섞어 구운 다음 기름에 적셔 썰어서 소제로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했습니다. 근데 제사장이 그 기름 부음을 받을 때 드리는 소제물은 사람이 먹을 수 없었고 하나님 앞에서 남김없이 다 불태워져야 했습니다. 또한 속죄제와 관련해서도 온 회중을 위해서 드려진 그 속죄제 제물에 대해서는 그것을 먹지 않고 다 불사르도록 하셨습니다. 이와 같은 제도들을 하나님은 구체적으로 그들에게 하나하나씩 가르쳐 주시고 그들이 반복적으로 배우게 하시고 대를 이어가며 그 제도들을 하나씩 하나씩 익혀가며 기억하고 반복적으로 실행하게 하심으로써 하나님께서는 거룩을 백성들에게 가르치시고 그들의 삶을 거룩하게 빚어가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제사장들이 소제와 속죄제를 먹을 수 있었지만 또 먹을 수 없는 규정을 하나님께서 주심으로써, 근데 그 규정의 중요한 부분은 제사장들 자신의 소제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그것을 온전히 불사르고 먹지 말게 하시고 또 온 회중을 위한 속죄제의 경우에 대해서도 그것을 먹지 않게 하셨는데, 그러므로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먹는다라고 하는 것이 단순히 그들에게 부여되어진 몫의 의미만이 아니라 어떤 중요한 거룩과 관련된 규례를 상징적으로 표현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더더욱이 오늘 본문에서 이 접촉이라고 하는 것이 중요하게 강조되어지고 있는데, 제물과의 접촉, 그 다음 27절 이하에서 보면 그 피의 옷과의 접촉, 그리고 고기를 삶는 데 사용된 그릇에 대한 접촉, 그 중에서도 특별히 토기는 깨뜨리고 유기는 다시 닦고 씻어 사용할 수 있게 하셨는데, 아마도 토기의 경우에는 이 흡착 정도가 유기와 비교했을 때 더 많았기 때문에 그것은 씻는 것으로 해결될 수 없어서 깨뜨리게 하신 것이 아닌가 생각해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점에 있어서 오늘 이 본문 속에서 강조되어지고 있는 이 접촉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삶 속에는 앞서도 말씀드린 이 먹음이라고 하는 것으로 궁극적으로 표현되어지는 바와 같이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와의 접촉을 주의해서 또 다루고 기억하고 또 실행해야 할 것을 말씀하고 계시다고 볼 수 있는데, 우리 자신이 거룩함으로써 우리의 어떤 거룩한 자질이 이것을 거룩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그 접촉 정도에 따라서 하나님의 거룩하신 규례를 온전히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효력이 발생하는 그 거룩을 접촉을 통해서 우리의 삶 속에 부여받고 또 우리의 삶 속에서 누리게 된다는 것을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전혀 거룩을 내재적으로 생성할 수 없는 존재이지만 하나님의 거룩이 우리의 삶에 접촉을 통하여서 합당한 방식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규정하신 그 모든 규례들에 대한 온전한 순종의 열납을 통하여서 먹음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에 주어지게 되는데, 그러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과의 이 온전한 접촉들을, 올바른 접촉들을 우리가 하지 않을 때에 우리의 삶에는 진정한 거룩이 생성되고 쌓여가고 유지될 수 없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과 우리는 사실 올바른 접촉을 할 수 없는 존재였습니다. 하나님과의 접촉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대면한다고 하는 것은 죄를 가진 인간에게는 소멸이요 죽음을 의미하는 것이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주의를 기울이되 그러나 그 하나님의 거룩과 닿을 수 있도록 해주셨고, 제물 그리고 제사라고 하는 것 자체가 어떤 점에서 하나님과의 접촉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맨 처음 말씀드렸던 제단 앞이라고 하는 이 공간이 여호와 앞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상기시켜주며, 이 모든 제사를 통하여서 우리는 하나님이 멀리 계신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의 삶에 가까이 계시는 하나님이시며 우리와 접촉하기를 원하시고, 아니 우리와 하나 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보게 되는데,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은혜인가 하는 것을 기억하며, 거룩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에게 부담스럽고 거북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본성이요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 자신 안에 형성해 가기를 원하시는 중요한 모습인 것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은혜에 대하여 또 하나님의 그 모든 규례에 대하여 우리가 그것을 존중하고 주의하여 살피며 순종함으로 믿음으로 그 모든 것들을 활용함으로 말미암아, 즉 접촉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 속에 끊임없이 하나님의 하나님다우신 모습, 거룩하신 성품이 또 거룩하신 그 모든 하나님의 행하심들이 우리의 삶에 드러나고 영향을 미치고 우리의 모습을 빚는 것으로 드러날 수 있기를 열망하고 또 우리가 그것을 위해 씨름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반대로 우리가 누룩과 접촉하고 죄와 접촉하고 부정한 것과 접촉하게 될 때 그것은 우리의 삶에 파괴적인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의 삶에 말씀으로 접촉하기를 원하시고 성령으로 우리와 하나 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가 세상과의 접촉, 세상의 영향들과 더불어서 우리가 그것을 먹고 흡수하는 것에 대해서 소극적이고 부정적으로 그것을 걸러내고 거부할 뿐만 아니라 더 적극적으로 우리가 말씀과 더욱 가까이 접촉하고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성령의 열망과 우리의 마음이 다 접촉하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과 은혜를 우리의 삶에 깊이 체화하여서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와 거룩이 드러나는 삶, 그것을 하나님이 열망하신다는 것을 오늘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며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거룩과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하심에 온전히 접촉되어 있지 못하고 다 있지 못하고 그것이 스며 배어 있지 못한 우리의 삶의 모습들을 오늘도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며 하나님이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은혜의 접촉 안에서 말씀의 접촉 안에서 새롭게 해주시고 거룩하게 해주시고 능력으로 채워주시고 영광스럽게 빚어주셔서 우리의 삶을 하나님이 받으시기에 합당한 산제사 되게, 산 예배 드리는 우리의 삶이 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새롭게 해주시고 씻어주시고 정결케 해주시고 온전케 해주시기를 구하는 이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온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받으심직한 거룩한 산제사 드리는 오늘의 씨름 위에 하나님의 성령의 놀라우신 역사하심과 열매 주심이 기름 부으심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며 가지고 나오신 기도의 제목들로 기도하시고 돌아가시겠습니다.